다음 게임 이번에 여러분 저그전 한번 가봅니다. 출발합니다. Let's go. 오늘 스타 서버 이슈 문제로 공방이 지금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ladder 부캐로 예능식으로 입터면서 지금 가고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참고 부탁. 그리고요. 자, 이번엔 상대 바코드 저그고요. 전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5 예? 응? 아니 이거 15승 2패는 조금 너무한 거 아니지 아니질럽소. 이게 뭔 소리죠? 예. 예, 조금 이상한 멘트를 좀 치고 있는 기효칭인데요. 예. 포지 더블 하면은 상당히 주도권을 내주기 때문에 게이트 더블로 출발하겠습니다. 찌르면서 상당히 aggressive한 퍼포먼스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맞나요? 그죠? 포지 게이트 러프. 잠시만. 예? 천장도 pylon 잘못 지었는데요. 예? 이거 pylon 여기가 아니라 이거 반칸 여기거든요. 까먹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 어찌잖아요. 예? 아, 심시를 잘못했네. 아니 이게 아닌데. 예, 큰일 났네. 조금 후드로 맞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것이 예. 예? 에너 구크드론 포포하게 포장나와 그래서 바로 생산해줍니다. 감사드리게요. 어냐 또 어냐 또 절대로 hatchery 그냥 주지 않습니다. 맞나요? 거기 지으세요. 괜찮습니다. 거기는 여기만 안 주겠습니다. probe 찍어주는 모습이고 상대 구드론입니다. 보통은 이런 상황일 때 포지를 보통 맞곤 합니다. 맞나요? 그러나 고수들은 포지를 짓지 않습니다. 왜냐? 노발구두이기 때문에. 맞나요? 입구 살짝 막아줍니다. 아이나이나이나이나나 드라이빙 좋고요. 드라이빙 스루. 그러면서 아우야 들어가 줍니다. 랄로야로 후야또 저거는 위쪽으로 생각하잖아요. 잠시만 에너 아히나히나히나호뇨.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상대 여러분들 멀티태스킹을 유도했습니다. 맞나요 영아들? 야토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싸대가 돌릴게요. 야토 에너 도크만 가주는 에너 에냐 허허허 허우젠. 아! 어머. 그러나 기효칭 괜찮습니다. 완벽한 지금 양빵 멀티태스킹 플레이로 상대에게 기선제압 성공하게 됩니다. 맞나요 형들? 예, 이런 경기력 1년에 자주 나오지 않습니다. 기효칭한테는 말이죠. 그죠? 예. 바로 포지 들어가고요. 감사드립니다. 어마무시한 퍼포먼스가 여러분들 이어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립니다. 보통 내기 아니에요 여러분들. 기효칭 오늘 날 잡았나요 컨디션? 예? 저거는 좀 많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서 베스핀 까르통나 올려주면서 예?
에너 아냐히냐히냐냐 어우 쉬 클럽 에너 뭐라 조금 어우 치려버릴 수도 에너 럽 이털린 이거나 그냥 먹어주라. 기효찡 보통 내기는 아닙니다. 맞나요 형들? 기효찡 보통 내기 아니에요. 입구 쪽에서 싸워주겠습니다. 컨트롤 지려버려줍니다. 맞나요 기효찡? 기효찡 보통 내기 아닙니다. 맞아요 형아들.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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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후후후. zealot은 이쪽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오바 싸지르지 마시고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릴게요 형아들. 어마무시한 퍼포먼스에 상대 여러분들 조금 움찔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느껴지십니까? 상대의 움찔됨이 말이죠. 드론이 감히 일을 한다고? 이것은 상당히 감히 나오는 순간 그냥 비싸게 한 대 올립니다. 맞나요 형아 영아 영아들 야투. 그러면서 바로 후로 쪼줍니다. 퍼포먼스 지려줍니까? 퍼포먼스 지리나요? 좁은 입구 속에서 pylon 꽂아주고 싸워줍니다. 싸워줍니다. zealot 컨트롤 지려버리는데요. 이거 맞아 맞아 맞아. 퍼피로 피로 피로 압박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추가 들어갑니다.
화려하다님 슈퍼채팅 5000개.
그러면서 라쿠둔 베이비까지 올라가주면서 압박 계속 들어가는데 멈출 수가 없습니다. 기효찡 뭐죠? 퍼포먼스 이기세 뭐죠? 이기 컨트롤 뭐죠? probe 찍어주고요. 정말 지려버리는 퍼포먼스인데 가속 들어갑니다. 압박은 계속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포토캔 하나 더까지 늘려준다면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 그죠? 오늘 퍼포먼스 여러분들 죽이는 것 같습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기효칭 뭐죠? 그냥 미리 포토캔 하나 더 짓겠습니다. 맞나요 우리가? 거저 좀 더 뽑아주는 모습이고 엄청납니다. 맞나요? 아, 예? 아니 이거는 저걸로 아니 질럽 아니 질럽 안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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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톨라 톨라 또 예? 예? 아니 잠시만 에너 포포할랩 에너 이런 거에 무너질 기효칭 아니에요. 이런 곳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기효칭 조금 지려버리는 친구 맞습니까 우리가? 예? 기효칭 지금 떨고 있나요? 떨고 있나요? 기효칭 뭡니까? 뭐예요? 누가 말 좀 해줘. 다크템으로 생각을 합니다. 감사드릴게요. 영아 영아 영아들 생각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야 또 이 경기력 뭡니까? 천년에 한번 나와야 말까 할 경기력 뭐죠? 예? 천년에 한번 나와야 말까 말까 하는 경기력. 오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뽕 삼로 뽕 다리랑 빵달러 뽕 달러 뽕담. 시청자분들 이겼습니다. 엄마 이거 아이코노. 아이고야 여러분들 이 양반이 이거 골 때리는데요? 안녕하세요. 초고수시네요 전적이.
개 처맞고 기억상실 걸린 태풍만. 예. 시청자분들 뭔가 여러분들 임자를 조금 만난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보니까. 예. 이 양반이 전적이 오지네요. 여러분들 보세요. 44승 7패예요. 임자를 제대로 만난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정말 지려버린 것 같습니다. 어우 쉐게라. 야, 왜 얘가 왜 따라오지? 나 지난번부터 여러분들 희한하다. 여러분 나 진짜 거짓말 아니라 나 키보드 뭐 문제 있나? 어? 왜 하나가 왜 따라오지? 진짜 희한하네. 얘를 뺐거든? 1번을 얘를 누구 뺐는데 하나가 뒤에 따라오더라고. 골 때리네. 이거 자원 타격 큰데 이거니. 자, 어깨 긴장 풀시고요. 어깨 긴장 풀고 팔에도 힘 빼세요. 예. 고개 뒤로 젖히시고 차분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기호찡. 자, 질러다 하나 더. Hi. <laughs> 전략 시뮬레이션 아니에요? <laughs> 아, 여러분들 이 친구들은 말을 갖다가 조금 좀 작같이 한다. 실력이 있든 없든 떠나가지고 여러분들. 맞죠 여러분들? 어? 어떡하냐?
가오가라 아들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들을 위하여.
입하고 오지게 터네. 그것도 기분 나쁘게.
나는 전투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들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용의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이샤투 지하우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입 다 터셨나요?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laughs> 화나셨나요? <laughs> 화났으면 가려고 했는데 아쉽네요. 예. <laughs> 상당히 기분 나쁘게 채팅을 하는데 그래도 마지막 채팅 때문에 좀 기분 좋아졌네요. 예. 자같이는 고수 띵장아. 아, 기분 좋아졌어. 근데 그거 님 채팅이 제일 꼭 이렇더라 보면은 여러분들, 이런 친구들은 꼭 그렇더라. 근데 보면은 이런 친구들이 말을 제일 잣같이 합니다. 이거 거짓말 아니라. 예. 여러분 다행이다. 그래도 여러분 한 판을 이겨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채팅하는 거지. 아니랬으면 여러분들 야 난리 났다. 시청자분 인정하십니까? 첫 판에 약간 제가 길을 살짝 꺾어놨잖아요. 예. 지금 그것 때문에 그나마 지금 이런 식으로 이 친구가 이 정도로 나오는 거지. 진짜 대형 사고 날 뻔했어. 양마 말하는 거 보니까 엄청 기분 나쁘게 하더라고. 뭔가 말을 같은 말이라도. 와, 대단한 클래스야. 내 실력은 확실하게 있는 사람 맞아요. 근데 이 친구는 해보면 알아. 아니 오늘은 왜 이렇게 뭐 이것저것 뭐 핑계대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냐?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뭐가? 오늘 왜 이래? 시방따까리랄로. 오 쉐게라. 아우! 오 쉣. 휴. 보통 내기는 아니야. 근데 확실한 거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도는 인정. 여러분들 감도는 인정할게요. 솔직하게. 감도는 인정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말을 갖다 놓으면 여러분들 너무 좀 기분 나쁘게 여러분들 약간 좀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로는 안 할게요. 여러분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꺼져 그냥. 예? 시청자분들 좋나요? 시청자분들 시원하십니까? 시청자분들 혹시 시원하시나요? 방금 거 멘트 시청자분들 시원하세요? 꺼져 그냥. 나대지 말고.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대리만족 되세요? 예? 시청자분들 예? 그냥 꺼져. 말이 많냐? 우리가 예? <laughs> 요런 식으로 말하는 뻔세랑 그죠 여러분들? 요런 같은 경우는 지가 느낌 당해봐야 돼. 우리가 말을 하더라도 욕을 하더라도 괜찮거든. 괜찮은데 뭔가 말하는 게 조금 너무 이렇게 지 실력이랑 상대 무시하면서 깔아뭉개서 막 이렇게 너무 심하게 하니까 나도 이창기 친구랑 그 대화를 뭐 특별히 하고 싶지가 않아. 솔직히 그냥 하고 싶은 말은 이거 그냥 하나밖에 없어. 이 두 글자 말고는 하고 싶지가 않아. 근데 여러분들 먼저 아세요 여러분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양반이 실력이 워낙 그래도 있는 친구니까 이 정도 상황까지 흘러갔는데도 지금 이봐라 운영이 된다. 이봐라 골 때리는 거야 우리가. 그러니까 이 양반 진짜 잘하는 사람 진짜 맞다니까. 우리 안 찍어. 우리가 맞나 여러분들? 에너 아히나히나히나히나히 감사드릴게요. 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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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들려 투투 토토로토 01호 뗐는데요. 이 상태에서 시방. 예? 시청자도 원하는 채팅 있어요 혹시나? 예? 여러분들 원하는 채팅이 무엇입니까? 예? 지옥으로 꺼져? 지옥으로 꺼져. 예?
그냥 나가시면 상대방 미칠 듯.
재미없네요. 너 패도 기분 별로 안 좋아. 넌 그런 인간이야. <laughs> 자기를 패면 기분 좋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골 때리는 거야. 너무 자극하지 말고 그 정도면 됐어. 막행 가자. 만약에 여러분들 있잖아, 방송이 아니라 그냥 개인적으로 만약에 1대1 그냥 하는데 이런 친구 만났다? 저는 리게임 안 해요 솔직하게. 나 이제 방송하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하는데 그죠 여러분들? 또 보고 싶어 하시는 분도 계실 거 아니야. 나 그래서 솔직히 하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시청자분들 중에서 또 한 게임 더 하기 또 원하시는 분 계실 거 아니야 또 분명히.